갤럭시탭 S11은 뛰어난 디자인과 고급스러운 외관으로 눈길을 사로잡는 프리미엄 태블릿입니다. 128GB 또는 256GB의 넉넉한 저장 용량으로 사진, 영상, 앱 모두 무제한 저장이 가능하며 WQXGA 해상도와 27.8cm 화면 크기로 선명하고 몰입감 넘치는 영상 시청이 가능합니다.
Artlist.io.
S펜이 포함되어 필기와 그림이 자연스럽게 가능하며 빠른 인터넷 연결과 와이파이 플러스 cellular 옵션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빠른 배송과 뛰어난 성능, 뛰어난 휴대성에 매우 만족하며 기대 이상이라는 후기를 남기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으로 일상과 업무 모두를 만족시켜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